인천 영종도에 위치한 예단포항에 해물칼국수를 먹으러 다녀왔습니다. 테라스를 이용하기 좋은 이곳은 인성호입니다. 점심시간이라 사람이 많아요. 다양한 메뉴가 있지만 해물 전골 칼국수 이 인분을 주문했습니다. 반찬은 총 네 가지가 나옵니다. 한 가지는 와사비예요. 반찬이 나오고 해물칼국수가 나왔습니다. 다양한 해산물이 많습니다. 보글보글 끓고 나서 하나씩 해산물을 먹기 시작합니다. 사장님, 칼국수는 안에 안 들어있어요?
해물 먼저 드시고 면 주세요.
네.
그러면 그 국물에다 드실 수 있게
네. 아, 아, 알겠습니다.
면값 추가 받는 게 아니고 포함되어 있어요.
아, 네.
드시는 방법.
아니, 원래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없어가지고.
아니 아니. 놀라셨어요?
네.
얼른 천천히 드셔.
알겠습니다. 칼국수 면은 요청을 따로 해야 됩니다. 드시고 나서 요청하시면 됩니다. 칼국수 면을 요청했습니다. 삼 분 정도 있다가 먹으면 가장 좋다고 합니다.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그럼 안녕!